친구들 안녕. 클레이 점토로 블루베리 머핀을 만들어요. 새하얀 천사 점토를 준비해요. 천사 점토에 초코 색깔을 입혀줄게요. 갈색 물감과 검은색 물감을 조금 덧고 반죽해주세요. 색깔이 잘 입혀지도록 반죽해요. 초코 점토를 펼쳐서 2등분 해줄게요. 첫 번째 점토로 원기둥 모양을 만들어요. 찰흙칼을 이용해서 머핀의 줄무늬 모양을 만들어요. 나머지 반쪽 초코 점토는 동그랗게 반죽해요. 두 점토를 붙여줄게요. 하얀 천사 점토로 생크림을 만들 거예요. 동그랗게 반죽해요. 머핀 위에 생크림을 올려주세요. 보라색 클레이 점토로 블루베리를 만들어요. 길쭉하게 반죽해서 3등분 해줄게요. 동글동글 반죽해서 생크림 위에 올려주세요. 하얀 생크림 장식을 해볼까요? 동그란 생크림을 슝슝 올려주세요. 마지막으로 나뭇잎 장식을 꽂아줄게요. 클레이 점토로 만든 블루베리 머핀 완성입니다.